제가 오늘 이렇게 좀 도와드리잖아요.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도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아, 다 야, 미쳤죠. 아, 진짜로. 어.
그러면 한번 제가
언제든 돼. 뭐, 뭐 어떤 거?
홍보대를 한번.
어? 언제든 초대해 주세요.
아, 진짜 괜찮아요?
네, 진짜 언제든 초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언제 초대해 주세요.
숲 최고의 아이돌을 꿈꾼다 하데스의 리더 솜주먹이다. 반갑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디가?
하나, 둘, 셋.
어, 어디가?
지옥에서 기다릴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아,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봉준 대표님!
아니,
<laughs>
아니 목소리가 왜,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얘?
저번에 기훈님보다 목소리가 크죠?
예, 아니,
그때부터 장비를 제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특별히.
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커?
예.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주먹씨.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쉣.
저는 지옥에서 기다릴게. 저희 대표님이 키우시는 하데스의 리더 솜주먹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제가 다 줄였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 예, 예, 예.
일단 돌아다닐 때는 이렇게 좀 돌아다니고, 오늘 컨셉에 대해서
아니, 아니.
여보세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봉준쿤. <laughs>
일일 십 대를 하는 거예요. 일일 열흘 십 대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봉준쿤.
예. 예, 봉준쿤.
봉준쿤, 오늘 하데스 첫
어.
<laughs>
팬미팅에 나와줘서 고마워.
어디가, 어디가, 봉준아, 어디가. 일로 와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봉준쿤, 멀어지면 목소리 점점 더 커진다. 우리가 가까울 때 목소리가 제일 작을 거예요, 봉준쿤.
아, 근데 그걸 떠나서 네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아, 나 진짜 짜증나, 진짜로. 진짜.
하데스한테 니라니. 오늘 하데스 일 호 팬 봉준쿤이잖아. 주먹 누나라고 해야지.
아, 잠시만요. 아, 주먹이 누나라고 해야 돼요?
아, 뭐 편하신 대로, 예.
주먹이 누나.
아니, 근데 내가 너보다 동생이, 너가 나이가 너무 많아지는데? 근데 그래도 괜찮아? 누나라고 해?
원래 이쁘고 섹시하면 다 누나야.
어. <laughs> 주먹이 누나? 아, 우리 주먹.
이해했으면 머리 위로 하트.
어디가, 봉준아, 어디가.
아니, 아니, 목소리가 너무 커.
일로 와야지. 봉준아. 아, 아 괜찮아요.
아니, 목소리가 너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 진짜. 어, 나 이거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봉준이에요. 봉준이와 하데스의 주먹이에요.
어, 어.
봉준쿤은 왜 하데스의 팬이 됐어요?
봉준쿤은 혹시 하데스 최애 멤버가 어떻게 되나?
저, 나, 저는 주먹이 누나요.
주먹이가 좋으면 머리 위로 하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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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 위로 하트! 너무 귀엽다, 우리 봉준쿤!
어디가?
뭐 여기, 여기 어디예요?
어, 나 진짜.
자, 우리 신호등 건널 때는 머리 위로 손 번쩍! 머리 위로 손 번쩍!
Oh my God.
영차! 영차! 횡단보도를 건너요. 봉준쿤 영차! 영차! <laughs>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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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제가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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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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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뭐 못 벗어. 이제 못 벗어. 안 돼, 안 돼.
아니야, 영차 방금, 방금 영차, 영차는 좀.
안 돼. 어, 영차, 영차.
아, 영, 아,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 그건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봉준쿤 괜찮아요.
와,
어? 타코야키 맛있겠다.
아, 드실래요?
아, 예, 예.
어, 타코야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하나, 둘, 셋. 지옥에서 기다릴게. 봉준이와 버추얼 아이돌 하데스의 리더 손주먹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타코야키 칠백 알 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아, 칠백 말고 여섯 예, 예, 여섯.
아니, 여섯 개 삼천오백 원이고요.
네, 네, 제가.
칠백 알 주세요.
아, 네. 아니, 아니.
소스, 소스를 고르셔야 돼요.
아, 소스요? 예, 오리지널로. 예, 예, 예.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뭐해 뭐해 뀨?
어디가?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 진짜.
사랑이 담긴 타코야키 맛이라도 봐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럼 잠깐만.
잠깐 앉을 때 제가 사줄게요.
예, 잠깐만. 예.
잠깐, 봉준쿤! 시간이 지나서 맛있어지는 주문이 효력이 떨어진 거 아니야?
아, 맞네. 효력이 떨어졌네.
시, 시, 시작.
어이시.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뀨?
뭐에, 뭐에, 큐.
하나 집어보거라.
네.
잠깐!
예? 아니, 네.
가져와봐. 팬서비스로 후 해줄게.
와, 극락이다, 이거.
<laughs>
나 뭐, 아니야, 아니야.
많이 먹어, 봉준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봉준 할 수 있어.
아, 아,
앉아봐. 아, 너, 너 김봉준이야. 너 김봉준이야.
뭐야, 봉준쿤, 여긴 또 어디야?
앉아봐.
아, 오케이, 오케이. 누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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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응.
아,
많이 먹어, 봉준쿤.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봉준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버스킹.
예. 아, 아, 버스킹이요?
반갑습니다.
네, 버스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서주세요.
여기요?
네.
내가 노래할게. 봉준쿤이 춤춰줄 수 있겠어?
어,
우리 같이 멋진 무대를 만들어 보는 거야.
네.
봉준쿤!
Hi.
봉준이와 하데스 노래 갑니다.
박수! 가까이 와서 보세요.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하! 팔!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져?
하늘 높이 날아라 김봉준 김봉준 go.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 따르릉 때맞추고 하루 종일 널 보고 왔는데도 춤 보고 싶어.
아, 누나 그만해! 누나 그만해! 누나 그만해! 이제 됐대. 이제 끝났어, 끝났어.
아, 아쉽네.
어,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한참 재밌었는데. 가자. 영차 영차 봉준쿤 파이팅! 봉준쿤 힘내라! 봉준쿤 힘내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영차 영차 봉준쿤 힘내라!
<laughs> 아, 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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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봉준쿤 파이팅!
누나, 화이팅, 화이팅, 누나, 화이팅. 조금만. 누나, 조금만, 조금만. 어.
그러면 하데스 화이팅이라고 대신 외쳐줄 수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하데스 화이팅! 너, 너.
좋다!
어, 어.
하데스 화이팅!
야, 야. 야, 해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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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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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니, 해체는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언니들, 봉준이에요.
하. 누나, 누나, 인사 좀 그만해. 진짜 제발, 나 부탁할게. 진짜 인사 좀 그만해. 인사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진짜.
아, 안녕하세요 홍대 시민 여러분들, 봉준이가 홍대에 왔어요.
아, 나 진짜 누나, 나 진짜. 나 그냥 죽여줘, 그냥 누나, 나 진짜.
안돼 봉준쿤.
알았어. 아, 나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쪽에 잘생긴 남자분은 저의 일 호 팬 봉준이에요. 그리고 저는 봉준이의 영원한 아이돌 하데스의 리더 솜주먹입니다.
아니,
저희의 합동 공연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니, 아니, 저 한번 찍어주세요, 한번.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이걸 한다고?
분명 나쁜 아이 아니어도 또 들어가두면 we break it. 뻥 비고 드는 건 넥스트 못했어 we fake it. Try me, I want some more. 위에 입은 김봉준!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on the floor. <laughs> 봉준쿤 괜찮아? 여기서 할까?
아니 아니야, 여기 횡단보도라서 하면 안 돼. 여기 횡단보도라서 하면 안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와, 와. 방,
자식 놀래기는 옷 사러 갈까?
아 누나, 아 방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네네네. 누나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 안녕하세요 봉준이와 하데스예요. 그거 좀 제발 그만해 제발. 진짜 내가 부탁할게. 진짜 알겠지? 어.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봉준쿤 주먹
아니, 아니, 아 됐어 됐어. 누나 일단 뭐, 아니 모자를 살까 누나?
모자.
어, 나 저 모자 괜찮은 것 같은데.
성의가 없는데?
아니 아니 일단 모자 하나 사고. 어, 저거 혹시 한번 써볼 수 있나요? 아, 예, 예, 예.
저게 우리 컨셉이야?
어, 어. 아니 일단 한번 써보게.
한번 지워주실래요?
어.
어, 와, 가수님 너무 잘 어울리신다.
어, 자, 잘, 잘 어울려요?
이렇게. 어, 예, 가수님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이, 이게 마, 이거 마, 이거 맞아요?
누나 나도 써볼게.
어, 뭐, 어, 써봐.
누나 어때?
이러고 다니자! 야, 이러고 다니자!
어이! 사장님, 이거 주세요!
<laughs>
얼마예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 봉준이와 하데스인데요!
예. 아, 이거 이걸로 계산할게.
이거 주세요!
이걸로 계산.
아니요, 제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걸로 이거 이걸로 빨리 가면.
아니, 제가 제 방송이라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로. 얼마예요?
이거 이걸로 예 이걸로 이걸로 계산.
제가 현금 드릴게요.
아니 누나 의상 사야 되거든. 어, 의상 고르러 가자. 누나 나 행복해.
좋아.
어 진짜로. 어.
행복하면 머리 위로 하트!
<laughs> 아떼. <laughs>
안녕, 봉준이에요.
나 아니 이거 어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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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딩 이제 겨울이잖아. 패딩 이거 어때 누나?
어, 귀엽다.
핑크색.
이거 약간 딸기
어,
어.
우유색 귀여운데?
그니까 어.
Not your baby.
Not your baby.
어.
너의 아기가 아니야.
한번 대봐 주실래요?
아, 아, 네. 누나. 잠시. 누나.
오, 잘 어울린다.
어, 귀여, 귀여운데?
이거 살게 그러면.
네.
음, 좋아.
치마도, 치마도, 치마도 살까? 누나?
그러면은 빤스만 입고 다닐까?
어. 아, 알았어. 누나, 누나, 알겠어.
봉준쿤 말하기 전에 생각해.
어. 아, 좋다, 좋다. 누나, 이거 추리리 이거 이쁘다. 누나, 이거 봐봐.
어, 예쁘네.
이거 봐봐. 이렇게.
어, 예쁜데?
괜찮다, 이거. 누나, 엑스트라로 살게.
엑스트라가 뭐야?
어, 슈퍼 스몰로 사면 돼.
어, 알았어. 어.
언니 봉준이 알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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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저 아세요? 아, 진짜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어? 언니 봉준이 알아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끌게요. 죄송해요. 예, 예. 타쿠엠, 진짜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네.
제가 방송 십삼 년 하면서 제일 힘든 방송인 것 같아요.
에이.
아, 이제는 어디 가는 거예요?
그림.
그림요?
네.
그림을 그린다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쪽으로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아이돌 분이시고 이분이랑 그리고 이 팬분이신데, 예, 두 분 같이 옆에 있는
안녕하세요.
네, 열 팬입니다.
분이라고. 예.
네, 네. 네.
이쪽은 이 잘생긴 남자분은 봉준이고 저는 버추얼 아이돌 주먹이에요. 뿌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금방 됩니다. 한 오 분?
아, 진짜요?
네, 오 분.
오, 엄청 빨리 끝- 끝나는구나. 신기하다. 나 좀만 쉬고 있어, 제발. 누나 화장실 안 가? 어?
어, 나 밑에 요강 있어.
어. 아, 잠깐만.
아이돌 있어.
아니, 해체하자. 이거는, 이거는, 이건 해체, 이거 해체가 맞아.
아니, 잠깐만. 아, 저, 저 날아갑니다. 아, 봉준아, 나 날아간다.
아, 이거 해체가 맞아. 이거, 이거는 해체가 맞아.
봉준,
나한테.
어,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봉준크 무슨, 무슨 소리야.
어.
와, 미쳤다.
아, 감사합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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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우와, <laughs>
아, 그, 아이, 가수님. 와.
어머!
우와, 우와. 어, 어, 네네네, 당연하죠.
잠깐 사장님.
네.
그림이 실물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봉준쿤을 너무 동그랗게 그리신 거 아니에요? 봉준쿤의 날렵한 턱선이 사라졌다고요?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해. 죄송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 복사해야 돼서, 잠깐만.
음, 역시 바깥 공기가 좋다. 봉준이가 다시 밖으로 왔어요.
누나 안 지쳐? 어?
어.
왜 안 지쳐? 좀 지쳐, 누나.
어?
난 우리 응원해주는 봉준쿤의 사랑과 그리고 멀리서 응원해주고 계실 대표님을 생각하니까 나 막 힘이 막 솟아!
음. 아, 대표 떠났대. 아니야, 대표 떠.
봉준쿤 준비됐어, 춘?
어.
한 번에 가자.
어. 시작해.
좋아하게 돼서 좀 더 나를 바라봐줘.
좀 더!
좀 더 봉준이야!
좀 더! 와!
아니야, 모두 다 보고 있어. 하트를 만들어 볼게.
주먹이 사랑해! 주먹이 사랑해!
몸을 보여줄게. 좀 더 핸섬 해줄 거야.
좀 더! 핸섬해줄 거야! 끝났어, 끝났어.
봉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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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아.
그만, 그만해! 씨, 그만해. 아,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요. 예, 예.
뭐 이상해가지고.
어, 여기 좋은데?
아, 그래요?
응. 우와! 어, 이런 데가 있어?
뭐 좀 이렇게 그 포즈
우와.
하데스 콘서트 끝나고 가는 설정 어때?
먼저. <laughs> 포즈 먼저 가수님 같이 정해주세요. 팬분하고.
나, 나 아이돌처럼 있을 테니까 봉준쿤 오타쿠처럼 있어? 어, 지금 한 거야?
아, 네.
오타쿠 같다.
아니, 지금 안 했는데, 그냥, 그냥 한 건데.
아, 안 한 거야?
어, 지금 안 한 건데? 어.
어, 자, 잘했는데.
아니야, 나 지금 이렇게 아무.
포즈 좀 정해주세요.
아, 포즈?
네.
예.
일 번부터 한 사 번까지.
오케이, 사 번.
봉, 봉준쿤 나 어때?
뭐?
키라? 나 이렇게 할게.
응.
포즈 바꿀 때 말해줘야 돼, 봉준쿤.
바꿨어.
봉, 봉준쿤 지금, 지금 오타쿠 같아.
어. 어, 마지막이다. 마지막 어떻게 하지? 아, 이거 가까이에서 해야겠다.
웃는 거 한 번만. 웃는 거.
가까이에서 해야겠다.
웃는 거. 다 웃는 거.
애교준 돼? 애교준?
응.
볼빵빵 돼?
됐어.
끝.
다 했어.
응.
<laughs> 진짜 개오타쿠처럼 나왔는데?
<laughs>
아니, 진짜 레알 개오타쿠처럼 나왔는데?
와우. 봉준쿤, 오늘 어, 어땠어?
응. 하데스는 이제 사 인조가 될 것 같아요.
아, 아, 봉, 봉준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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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제가 저 방송 접어야 됩니다.
봉, 봉준쿤!
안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마무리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이제 정말 특별히 또 봉준님이 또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나와주셨는데 오늘 좀 홍보대 좀 어떠셨는지.
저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두 번째 그 뭐야 버스킹 했을 때 집에 도망갈 뻔했어요. 정말로.
위에 입은 김봉준!
예. 진짜 와, 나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 아 너무 감사.
정말. 예. 얘가 이런 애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더 이런 애인 줄은 몰랐어요.
<laughs> 또 오늘 주먹이 너무 고생했는데 또 우리 가수님
예.
응.
오늘 또 소감 한마디 안 들어볼 수 없거든요.
네. 오늘 저희 대표님께 배운 대로
열심히 했는데 가르침 받은 대로 역시 저희 대표님 말씀은 항상 옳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르쳐 준 적이 단 한
야, 방...
네.
번도 없어요.
<laughs> 대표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가르쳐 준 적이 없어요. 예.
아, 근데 이제 하데스.
지옥에서 기다릴게.